산골 풍경 이백 이명우. 내가 날마다 불을 질러서 까맣게 타버린 어머니의 마음은 하얀 새가 되어 훨훨 날아다니시더니 이 산 능선에 내려와 백도라지 꽃으로 피어 있네요. 어머니여 불렀더니 대답 대신에 하얀 웃음만 지으시네요. 갑니다. 인사했더니 아무 말 없이 향내음을 한아름 안겨주네요. 조각조각 심장을 쪼개서 먹여주시던 야, 성경에 일어나 칠성님께 소원 빌던 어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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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니는 이 산에와 새 색시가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